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2월 말부터 조용히 개인 피정의 시간을 가졌거든요. 사순절 시작하고 얼마 뒤입니다. 그러면서 사실은 오늘 여러분이 나눴던 그 주제와 많이 연결이 되는 묵상을 많이 했고, 우리 이준기 집사님이 특별히 이제 그분에 대해서 콕 집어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명수 목사님의 책을 인용하셨죠, 아까. 믿음이라는 게 뭐냐? 그것은 하나님과의 사귐이다. 또 자기 자신과의 어떤 관계에서도 어떤 사귐이 있죠. 나와 나의 어떤 사귐이 잘 안 되면 그것처럼 또 괴로운 게 없고, 또 이웃과의 사귐도 있고. 그래서 그 사귐을 회복하고 싶었고, 또 그 사귐이 회복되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은혜로운 시간을 가졌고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요한 1서 기자의 말씀 가운데 이 사귐과 누림, 사귐과 누림이 이게 같이 나오잖아요, 지금. 그 말씀이 특별히 마음에 와 닿더라고요. 이런 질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가 없는 것을 누릴 수 있을까요? 우리한테 없는 걸 누릴 수 있어요? 없죠? 그러면 우리한테 있기만 하면 다 누릴 수 있습니까? 그건 또 아니죠. 있어도 못 누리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HSD 어떤 자매하고 대화하다가 재밌는 얘기 들었어요. 자기는 집에 좋은 옷이 많대요. 근데 못 입는데요. <laughs> 왜냐하면 그걸 입고 나면은 또 여러 가지 이제 관리해야 되는 그런 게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자기는 새 옷을 못 입는다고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그래. 그러고 보니까 우리 어머니도 제일 좋은 한복은 장롱 깊은 곳에 넣어두고 아끼느라고 입질 못하셨더라고요. 그런 생각도 나고, 또 새 차를 타는 사람들 중에는 이 새 차를 누리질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걸 제가 알았어요. 그러니까 어디 기스 날까 봐 아주 그냥 불안해가지고 제대로 타고 다니지 못해요. 그럼 큰 차 끌고 나가고 뭐 이래요. 제가 미국에 처음 왔을 때는 어린이부 전도사 맡았을 때인데, 거기 교인 중에 한 분이 집에 초대를 하셔서 갔는데 산 위에 있는 그림 같은 집이었습니다. 뒤뜰에 보니까 수영장이 있는데 너무 멋지더라고요. 근데 제가 놀라운 소리를 들었어요. 수영장 아직 한 번도 못 들어가 봤다는 거예요. 먹고 사는 게 바쁘셔서 그런지 아니면 뭐 수영을 안 좋아하는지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 뜻밖의 얘기를 듣고 충격을 받았던 기억이 있는데, 뭐 우리가 있다고 해서 다 누릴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있어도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것 같아요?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는 당연히 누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사귈 수 없어요. 그죠? 그러면 하나님이 계시다면 다 누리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안 그래요. 하나님 계시지만 계셔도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태희 연구원 아까 하나님, 예수님이 여기 계셔도 여기 계신 것 같지가 않았다. 옛날에는 계셨는데 지금은 안 계신 것 같다. 여기 계신데 못 누리는 것 같다. 그런 얘기했는데요. 여기 계시다는 얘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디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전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이 계신 곳이에요. 보금자리. 지금도 성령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 안에 계셔요. 우리 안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우리 안에 계셔요. 거기 있다고요. 근데 왜 계신 분을 못 누릴까요? 그러면 우리가? 왜 그런 것 같아요? 느끼지를 못하니까. 왜 느끼지를 못해요?
다른 게 자리 잡고 있어서 그렇죠.
다른 게 자리를 잡고 있어서. 그것도 아주 좋은 대답이고. 하나님이 계시다. 우리 안에. 우리가 하나님의 전이다. 원래 우리가 그런 존재다. 그거는 팩트입니다. 팩트. 그걸 일단 우리가 확실히 알아요. 우리 안에 계신데 아무리 계셔도 우리가 누리질 못한다. 사귀질 못한다. 왜 그러냐? 그게 중요해요. 그게. 왜 그런 것 같아요? 오해, 예. 분주함도 있고 찾지 않기 때문에. 찾지 않는다고 있는 게 없나요? 제가 이제 사순절 기간에 조용한 시간을 가지면서 그 사귐의 회복을 체험했습니다. 근데 그때도 다시 확인을 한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참 결코 멀지가 않고 늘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가 그분을 모시고 있는 전이라는 사실이에요. 제가 몇 번 반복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는 그분과의 사귐을 방해하는 게 너무 많아요. 방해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 종류를 어떻게 다 말하겠어요. 그래서 조용히 제가 기도를 하다 보니까 그 방해물들이 그렇게 많아요. 계속 떠올라요. 계속 떠올라요. 그래서 2월 말부터 조용한 시간을 가지면서 제가 한 일이라고는 그런 거 발견하는 거, 방해물들 발견하는 거예요. 야, 이런 게 이렇게 많았구나. 제가 새삼 깨달았어요.
그 사귐, 그 누림을 방해해왔던 것들을 하나씩 둘씩 이제 찾아내고 발견하고, 내 안에 쌓여져 있는 그런 것들을 발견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방해물 제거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면서 굉장히 많이 맑아진 느낌이에요. 그리고 때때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 잔뜩 쌓여있는 이 방해물들, 찌꺼기들, 이런 걸 좀 치워줘야 되겠구나. 참 잘한 것 같아요. 사순절 기간에 그런 시간을 갖기를 참 잘했다. 이 누림 가운데, 이 사귐 가운데 살았던 이 요한 서신 기자, 그 큰 누림, 최고의 누림을 지금 나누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편지를 쓰게 된 거예요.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최고의 누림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이글 올린 거 기억나세요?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여러 종류의 누림이 있으나 그 가운데 으뜸가는 누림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리는 누림이요, 그 누림 아는 자들의 사귐이라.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얘기들이 나와요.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리는 이 누림을 누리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성도 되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믿어요. 성도는 이 사귐 가운데 사는 사람이거든요. 하나님과의 누림을 아는 자. 그래서 그 더불어 누리면서 그 누림을 아는 자들이 또 사귀게 되는데 그게 교회예요. 교회. 오늘도 우리가 사귀었어요. 그죠? 사귀고 있어요. 말씀 안에서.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웃되기인데요. 그래서 이 요한 기자는 편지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 사귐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 사귐을 좀 알려주고 싶어서, 내가 너무 큰 걸 누리고 있는데 이걸 좀 나누고 싶어서 편지를 쓴 거예요. 그래서 죄인이 성도되고 성도가 교회되고 교회가 이웃되는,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누림의 비밀이 있는 거죠. 결국은 우리가 이 누림을 온전히 누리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또 지금도 주님이 저희에게 말씀하고 계시고요. 성령께서 우리를 돕고 계신 것입니다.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여러 종류의 누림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여러 종류의 누림들 가운데 나는 지금 어떤 누림을 추구하고 있는가? 이게 내가 누리고자 하는 그 누림을 추구하잖아요, 사람이. 어떤 사람은 돈을 추구하고 명예를 추구하기도 하고 지위를 추구하기도 하고 권력을 추구하기도 합니다. 근데 대부분은 누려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돈을 많이 추구하잖아요. 근데 돈은 사실 누림의 대상이 아니라 누림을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누림을 위한 수단을 어떤 누림의 대상으로 착각하는 한 우리는 아무것도 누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누림과 참 누림과 그 누림을 도와주는 도우미들에 대한 어떤 구분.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는 것이 무엇이든지 지금 요한 사도가 전하는 이 근본적인 누림, 참 누림을 도와주는 그 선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그게 어떻게 뒤바뀌고 달라지고 이러다 보면은 누릴 수 없는 것을 가지고 자꾸 누리려고 하면서 거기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그토록 주시기 원하셨던 그 누림은 사도가 전하고 있는 이 크고 참된 영원한 누림이죠. 그것은 곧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리는 누림, 그리고 그 누림을 아는 자들의 사귐, 그겁니다. 그거. 여기에 모든 게 들어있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은 여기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매주일 성찬예를 할 때 우리는 바로 이 진리를 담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를 우리가 기억합니다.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돼요. 하나. 여기서 하나라는 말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 이건 어떤 하나예요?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 된 것 같이 우리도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 그건 아주 친밀한 사귐, 누림의 상태입니다. 누림의 상태. 그 하나들. 구약 성경에 보면 거의 이런 하나됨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는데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그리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뒷부분으로 갈수록 그들도 다 하나가 되게 해달라는 말씀이 계속 나오고요.
사도 바울은 그의 어떤 신학적인 발전이 될수록 세례를 통해서 또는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존재가 된다. 거듭나서 새로운 피조물이 돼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여기 아주 깊은 사귐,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의 세계가 있는 것이고, 그 누림은 없는 거를 누리는 게 아니고 있는 걸 누리는 겁니다. 문제는 우리가 있어도 못 누리는 경우가 많다. 제가 지난 사순절 동안 여러 가지를 느끼고 생각했는데 그 중에 이제 오늘 한 부분 말씀드렸어요. 무엇이 나로 하여금 그 있는 것조차 못 누리게 하는가? 그 있는 것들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 살아계신, 내 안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과 왜 사귐이 없는가? 예수님과 왜 나는 더불어 누리질 못할까? 혹시 그러시다면 그 누림을 방해하는 것들을 찾는 일에 일단 한번 여러분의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국 우리가 성화된다는 것이 그런 방해물들을 하나씩 찾아서 없애주고, 그럼 그 누림이 그만큼 깊어지고 생명이 그만큼 깊어지는 것 같아요. 우리 모두는 없는 것 누리자는 사람들도 아니고 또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리지 못하는 존재가 되어서도 안 되고, 당연히 우리는 너무 가까이 우리 안에 임재하신 그 하나님을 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고 그러므로 성도가 되고 그 누림을 아는 사람들이 이렇게 모였으니 또 사귀고 또 그 사람들이 그 사귐과 누림을 전해줄 수 있는 이웃이 되어주는 이런 사람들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주신 말씀을 잠깐 묵상하면서 그리스도를 성찬을 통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